우리는 맛있는 것도 먹고 배고파서도 먹고 습관적으로 먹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먹을까요? 배고파서? 먹어야 되니까? 그렇죠. 결국은 뭐다? 우리 몸에서는 영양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기계가 작동해야 제품이 만들어지듯이 우리 몸도 음식이 들어와야만 움직여주고 활동을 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살아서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를 주기 때문에 음식을 먹는 겁니다. 음식을 안 먹으면 죽겠죠. 그러면 우리 몸이 도대체 왜 영양과 음식들이 필요로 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깊이 있게 한번 볼게요. 우리의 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보면 60조 개에서 100조 개 이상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인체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볼까요? 사람의 인체가 만들어지기 전에 아주 작은 원자로부터 시작이 되어서 원자가 모여서 분자로, 분자가 모여서 소기관을 이룹니다. 이 소기관이 모여서 세포가 되고 세포는 모여 조직을 이루고 조직은 모여서 기관을 이룹니다. 이 기관이 모여서 계통이 되고 계통이 통틀어 바로 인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병원 가면 조직 검사하는 경우가 많죠. 어느 조직의 어떤 부분의 세포가 약하고 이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뭐냐 하면 세포가 건강하면 우리 몸 전체가 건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세포가 건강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세포가 건강하려면 세포가 원하고 세포가 필요로 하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 물까지 7가지의 영양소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영양소입니다. 예를 들어 아연이 좋다고 이것만 주구장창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지 않습니다. 7가지의 영양소를 골고루 충분히 섭취해줘야 우리 몸은 건강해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못합니다. 현재 우리가 먹고 있는 채소와 과일은 과거보다 영양분이 부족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과거 100년간 사과 한 개의 영양소 함량을 변화를 봤을 때 철분 함량은 거의 100%에 가까운 97%가 감소가 되었다고 나옵니다. 이제 사과 하나의 철분 4.3mg을 섭취하기 위해서 26개나 먹어야 합니다. 사과 26개 먹을 수 있겠어요? 사과에도 당분이 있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살찝니다. 그리고 과일 채소만 영양소가 감소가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소고기의 비타민 A는 100%가 감소가 되었고 닭고기의 경우는 무려 놀랍게도 비타민 A와 비타민 B1도 100%가 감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부족한 야채, 과일, 육류 등을 먹는 우리는 영양이 충분할까요? 2014년 국민영양조사에 따르면 칼슘은 71%, 비타민은 57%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영양소별 섭취 미만표를 보시면 칼슘은 대한민국 전체 인구 중 65%가 넘게 칼슘 보충이 필요하고 비타민 A, 비타민 B2, 비타민 C 역시 보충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부족하다고 하는데 야채 과일을 대체 얼마나 먹어야 하냐. 매일 5접시 이상의 채소와 과일을 먹어야 합니다. 이렇게 많이 먹지도 못하겠거니와 매일 이렇게 먹으면 돈도 어마무시하게 들겠죠. 왜 이렇게 많이 먹어야 할까요? 그건 바로 토양의 영양분이 고갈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과거 100년간 토양의 영양분 고갈 상태를 보시면 전 세계가 50%가 넘게 토양의 영양분, 즉 미네랄이 고갈이 되었습니다. 이런 땅에서 자란 과일과 야채에 충분한 영양을 기대하기 어렵겠죠. 우리는 급속한 산업화에 따른 환경오염이 심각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유해산소로부터 우리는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거죠. 스트레스 내가 받기 싫다고 해서 안 받나요? 미세먼지 날라다니는데 난 그 공기 안 마실래 하고 안 마실 수 있나요? 당연히 못하겠죠. 이렇게 현대인들의 질병 중 약 90%가 활성산소와 관련이 있을 만큼 활성산소는 생체 조직을 공격하고 세포를 손상시킬 만큼 산화력이 강한 산소입니다. 정리하자면 전문가들이 요즘에 많은 질환들 가운데 그 원인을 앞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로 꼽고 있는데요. 첫 번째, 매일 먹는 식습관, 영양의 불균형입니다. 두 번째, 과도한 스트레스. 세 번째, 다양한 환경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여기엔 환경호르몬, 항생제, 여러가지 방부제, 미세먼지 등이 있겠죠. 이 질병으로 가는 모든 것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오로지 하나입니다. 바로 예방하는 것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다양한 항산화제를 규칙적으로 매일매일 섭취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에게 영양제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누구도 건강하지 않길 바라는 사람이 없듯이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영양제를 선택하는 올바른 기준을 참고하여 세상에서 가장 건강한 가족이 되세요.
Check.